안녕하세요, 선생님.
예, 안녕하세요.
오늘 사주를 한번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, 말씀하세요.
남자이고요.
네. 이건 변호사님 정치인이다.
음, 네, 네, 음,
사주 자체가 언변의 재주가 있고 돈복도 있어요. 그런데 1인자는 못 되겠다. 평생 1인자는 못 돼. 어떻게 보면 올해 운때 상당히 좋은 건 맞아요.
네,
그런데 모든 걸 다 지가 짊어 쓰고 업고 가듯이 문제가 생기는 분인데 이건 더군다나 남자예요.
음, 음,
네, 남자 사주예요. 이건 여자가 이 사주잖아요.
네,
아, 여성분들을 비하하는 건 아니고 술집 마담해야 돼요.
음,
사장이나 아니면 지금 여기 이런 데 없고 교도소가 있거나요.
음,
여자분이면 사고 많이 쳐야 되거든. 예. 자, 언변의 재주 있고 돈복도 있고요. 법조인 아닌 변호사님은 그 정치인 쪽으로 가야 돼요. 운때는 그다지 나쁘지는 않아요.
음,
나쁘지 않고 42세, 43세까지도 괜찮은데 44세 되는 해에 고비가 한번 와요.
음,
요때 좀 문제고요. 평생 근데 있잖아.
네.
이 사람도 적이 많아요. 인복이 없어요.
주변 사람들이 적이 많은 거예요.
예.
음,
근데 이거는 저기 있잖아. 솔직히 말하잖아.
네,
지가 일을 좀 키워요. 이 지가 일을 키우는 스타일이에요. 예. 지가 일을 키우는 스타일이고 그래서 문제가 생기는 사람이에요. 다른 건 아니에요. 50, 51, 52도 괜찮고요. 단지 명이 조금 짧아요.
음,
명이 좀 짧아서 58세에 예, 머리로 오는 병을 좀 조심해야 돼요.
음.
그것만 조심하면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. 누구?
올해만 놓고 본다면 좀 어떨까요?
운은 나쁘지 않아요. 특히 6월달 넘어서부터는 운은 더 괜찮아요.
아, 그래요?
예.
음,
그리고 5월달, 4월달, 양력 4월, 5월부터 해서 자기 분야에서 1인자는 못 되고요.
네, 네, 네.
2인자, 3인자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사람이에요. 뭐 하는 사람이에요?
음, 정계에 있는 사람 중 한 명입니다.
아까 말한 게 맞네. 변호사님은 내 정치인이라 했잖아.
맞아요.
예.
이분은 그 국민의힘 비대위원장 김용태입니다.
요새 TV 제일 많이 나온 사람, 그 김문수 후보랑 같이, 예.
네. 김문수 후보. 네.
이 사람 뭐가 궁금한데?
그냥 이제 선생님께서 아무래도 새로운 인물이다 보니까 보셨을 때 이분이 갖고 온 타고난 성향이나 어떤 운이나 이런 것들 좀 궁금했었거든요.
관운 자체는, 정치인에 대한 관운 자체는 있어요. 예.
원래 이준석 사람이잖아요.
이준석 사람이에요?
제가 알기로는 원래는.
아, 그래요?
네.
난 솔직히 말해서 있잖아요.
네.
요새 그 나오는 거 보고 알았지 난 누군지도 몰랐어요.
예전에 이준석 밑에 있다가 이준석이 이제 탈당하면서 그냥 국민의힘 잔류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.
탈당하면서 그건 잘했네요. 거기랑은 안 맞을 거예요.
음,
예, 아, 거기랑 안 맞을 거예요. 어떻게 보면은 이번 기회에서 치고 올라갈 기회는 있어요. 그런데 여기도 말을 아껴야 돼.
음,
할 말만 하고 더 이상 너무 심하게 나갈 필요는 없어요.
그러면 이번 대선 끝나고 자기 자리는 찾아갈 거예요. 앞으로 정치 인생 괜찮아요.
음,
올해 지금 36이잖아요. 중간에 한번 문제가 있을 수는 있는데 그거는 그냥 넘어갈 것 같고 향후 10년은 괜찮겠네요.
네. 음. 감사합니다, 선생님.
예.